성경 말씀 욥기서 18장 1절에서 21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욥기서 18장 1절 말씀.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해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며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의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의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아멘. 오늘 욥기서 18장 말씀은 욥의 친구 이 빌닷이 다시금 욥을 이렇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런 내용입니다. 이 욥의 세 친구가 번갈아 가면서 욥을 위로한다고 한다는 것이 욥을 굉장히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이 빌닷이라는 사람도 8장 7절에 보면 지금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케 되리라 아주 유명한 그 말을 한 사람이 빌닷이거든요. 그런 빌닷이 이제 오늘 본문에 와서는 욥의 말을 듣고는 욥을 다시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제 욥을 뭐라고 하면서 거의 저주에 가까운 말더라고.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 욥은 죄를 지어서 벌을 받은 게 아니고 욥은 사탄 마귀의 공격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빌닷은 그걸 모르고 욥을 아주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2절에 보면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욥이 그의 친구를 너희가, 이 말은 너희들은 여기에 빌닷이 욥을 보고 너희가, 이 말은 욥을 포함한 너희들은 다 악한 무리라는 거예요. 너희는 다 벌받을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게 욥을 아주 싸잡아서 이렇게 비하하는 거예요. 욥을 포함한 악한 무리들 너희가 어느 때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제발 좀 입을 닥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너희 같은 악인의 빛은 꺼질 것이다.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다. 빛이 이제 끝이 난다는 거예요. 7절에 보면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해지고 그가 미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며, 활기찬 걸음이 피곤해진다. 피곤을 느끼고 만성 피로가 오고 이제 힘이 빠진다는 거죠. 7절에 보면 그의 활기찬 걸음은 피곤해지고, 10절에 보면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지고 그를 받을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덫에 치고 함정에 빠지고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이제 어려움 당한다는 거예요. 11절에 보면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의 뒤를 쫓아갈 것이며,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방에서 평안이 오지만 어려움을 당할 때는 사방에서 적들이 몰려오는 거잖아요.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한다. 뒤를 쫓아갈 것이다. 12절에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힘이 빠지고 지금 가뭄어서 못 먹어서 힘이 없고 재앙이 기다리고, 13절에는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고 사망의 장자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병이 와가지고 피부가 다 짓물러지고 지금 욥이 그러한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 14절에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의지하던 것들이 다 뽑히고 뿌리채 뽑히고 사라지고 죽음이 다가온다는. 15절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다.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엉뚱한 사람이 와서 집에 와서 살고 그 사람이 와가지고 새로운 집에 소독을 한다고 유황을 확 뿌려놓으니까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라는 이게 말씀이 나옵니다. 16절에 밑으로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가지가 시들 것이며, 안팎으로 힘들고 아래 위로 힘들고, 밑에서부터 뿌리가 마르니까 그 나무가 살 수가 없는, 위에서부터 가지가 시들어지니까 안팎으로 내우외환 이런 이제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계속해서 그 욥과 그의 그 무리들이 이런 벌을 받을 것이다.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것이다. 그 저주에 가까운 그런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19절에 18절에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19절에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안 그래도 지금 욥이 10명의 아들, 딸이 다 죽었잖아요. 그걸 저주하는 거예요. 네가 아들, 딸이 다 씨가 말라가지고 다 죽고 후손도 없어지고 너는 그렇게 벌을 받을 것이다. 남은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욥의 어떤 현실을 빗대어 가지고 그걸 그렇게 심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지막 21절에 가서 보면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해서 이 빌닷이 얼마나 욥을 함부로 속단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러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지난 금요일 날 그 파주 세계로 금란교회 주성민 목사님 오셔서 한 설교 내용이 말한 대로 된다. 너희 말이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언어를 잘 써야 된다. 어떤 경우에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런 미움의 언어, 저주의 언어를 쓰지 말고 위로의 언어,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 가정은 복을 받는다, 우리 자녀들은 잘 된다 하는 긍정의 언어, 천국 방언을 써야 된다 이러잖아요. 근데 여기 욥의 친구 빌닷은 아주 저주의 언어를 쓰는 거예요. 온갖 나쁜 말을 다 동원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욥의 친구 빌닷과 같이 쓸데없는 자기 확신을 가지고 교만에 빠져가지고 쉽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속단하고 저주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이런 잘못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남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남을 함부로 정죄하지 않도록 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오늘 낮에 설교가 황금 비율이라는 거예요. 골든 타임이 있듯이 황금 비율, 황금 분할이라는 게 있다. 그 전체적인 균형을, 조화를 말하는 것이죠. 마음의 밸런스를, 조화가 이게 중요하듯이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바른 판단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욥이 여기에 욥의 친구들이 욥을 대할 때 참 품위가 좀 모자란다. 우리 오늘 찬송 부를 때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이렇게 찬송 불렀잖아요.
우리가 존귀하신 주님을 믿는 사람은 크리스찬들의 모습이 규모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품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천박하고 연약하고 우리는 어리석은 존재지만은 예수를 믿고 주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배워가면 따라가면 사람이 서서히 규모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에 욥의 친구 빌닷과 같이 쉽게 남을 정죄하고 쉽게 남을 속단하고 쉽게 남을 그렇게 저주하지 않는 스스로의 기본 품격을 가지고 항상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되지 저주의 그런 악의 축이 되지 말라는, 어디 가서나 악의 축이 되지 말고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됩니다. 어떤 순간에도 긍정의 언어를 쏘고 천국 방언을 말하고 위로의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남을 디스하고 뒷담화를 하고 깎아내리고 그런 것은 쓸데없는 일이에요. 그거는 백해무익한 일이라는. 오늘 욥의 친구 빌닷, 수아 사람 빌닷의 이 궤변, 아주 오랜 많은 양에 걸쳐서 거의 저주에 가까운 욥을 함부로 속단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내용들을 보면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냐. 여러분, 저도 목회자로서 그 목사의 병이 그거예요. 너무 쉽게 남에게 설교하는 거예요. 모든 걸 가르치려고 덤비는 거예요. 한마디를 물으면 10가지를 나발나발 얘기를 하는, 이게 목회자의 병 같아요. 남에게 배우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지 않고 뭐든지 내가 판단하고 뭐든지 내가 가르치려고 덤비고 하고 나도 모르게 우쭐해서 교만해지는, 이게 큰 우리의 마음의 교만이잖아요. 내 자신을 늘 돌아보고 함부로 남을 판단하지도 말고 바른 판단력을 갖추도록, 영적인 지혜를, 밸런스를, 균형을 갖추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그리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점점 품격이 갖추어지는, 품위가 있는 말에나 모든 행동, 언행 심사에 신언 서판에 품격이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1월달 마지막 날입니다. 1월 31일 마지막 날이 되고 복된 주의 날을 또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신을 차릴 겨를도 없이 세월이 흘러가고 해가 넘어가고 달이 찹니다. 아버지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주일날 예배할 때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예배에 목숨을 걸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자 몸부림치며 달려나오는 주의 성도들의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세계 각지의 캐나다의, 중국의, 쿠웨이트의, 말레이시아의, 일본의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할 때에 하나님 영상으로 드린 예배에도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귀에 성령의 소리를 들려주옵시고 이 마지막 시대 하늘의 메시지를 들려주시옵소서. 예배할 동안에 심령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가정의 일터의 자녀들의 모든 일들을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저주가 어둠의 흑암의 권세가 물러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여 좋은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시간마다 강단을 붙드시고 예배하는 심령들 예배할 때에 주여 좋은 것으로 각양 좋은 것으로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주께서 해결하여 주옵시고 찬송할 때에 부르짖을 때에 주의 말씀을 아멘으로 청종할 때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이 땅을 고쳐 주옵시고 세계 열방의 팬데믹이 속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염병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에 악한 소리가 마음의 쓴뿌리가 제거되게 하여 주시고 욥의 친구 빌닷과 같이 쉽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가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되며 어디 가든지 천국 방언을 외치며 주를 높이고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올려드린 예물을 정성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